오늘 보시는 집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 열여덟 세대로 이루어지는 단지형 현장이고요. 제가 안내해드릴 주택은 침실 네 개에 넓은 창고 두 개가 있어서 가족수가 많거나 또는 많은 짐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딱 어울릴 만한 주택입니다. 외부부터 실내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제가 단지 내 도로에 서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도로가 굉장히 넓죠. 팔 미터 이상 아주 넉넉한 도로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차량이 교, 교행에도 수월할 만한 도로폭을 확보하고 있고요. 제 뒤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지어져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예쁜 브라운 톤의 롱 브릭 타일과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주차장은 제 뒤쪽에 벙커형으로 지어져 있는데요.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도록, 어, 내부 공간 넉넉하고 아직 마감은 되지 않았지만 오버헤드 도어도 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벽면으로 보시면 콘센트 수도까지 있어서 차량을 조금 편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자, 안쪽으로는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있거든요. 근데 보니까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어, 가까운 쪽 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에는 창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곳이 첫 번째 창고입니다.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나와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죠. 어느 정도 층고 높이도 있어서 물건들 쌓아두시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편리하고요. 자, 바로 옆으로는, 어, 현관이 준비되어 있고 중문 너머로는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래층 현관 쪽으로도 이렇게 신발장이 다섯 칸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에 타일 마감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옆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보시는 곳은 두 번째 창고 공간입니다. 여기는 좀 더 길쭉한 모습으로 더 공간 여유가 있네요. 여기에서 어, 간단하게 사무공간, 취미 작업실 또는 운동기구 놓으시고 운동해도 아주 좋을 것 같죠? 어, 또 환기창도 있어서 수시로 환기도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보이지 않게 미스트 유리가 되어 있고요. 계단은 제 옆에 위치해 있고 여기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화분 같은 거 예쁘게 하나 두시면 좋겠죠? 잡고 오르시기 편리하게 철제 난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현장은 이렇게 냉난방 효율을 위해서 중간에 중문을 하나 달아주셨네요. 계단 따라서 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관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죠. 저는 외부로 나가서 이쪽 현관을 통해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높은 계단 따라서 올라가지 않으셔도 이 현장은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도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높은 계단을 올라가시기 힘드신 분들은 또 이런 구조의 현장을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여기 단지 내로는 전기통신 시설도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단지를 딱 보시면 전기선 없이 아주 깔끔하고 쾌적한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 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아담하게 화단이 가꾸어져 있고요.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디딤석과 자갈도 바닥에 시공이 되어 있죠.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로 마무리가 되었고 비나 눈 맞지 않게 위쪽에 포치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에는 현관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 기역자형으로 아주 많은 칸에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 신발 수납 충분하게 하실 수 있고요. 바닥에 하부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바닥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벽면으로는 일괄 소등 스위치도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로 제작이 되어 있네요. 양개용 도어로 이렇게 넓게 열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 보신 것처럼 지하에서도 실내로 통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일 층으로 들어오면 거실, 주방, 방까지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인데요. 거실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죠. 사, 오인 가족 거주하셔도 충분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정도로 거실 사이즈가 꽤 괜찮습니다.
천정에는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잘 들어옵니다. 무엇보다도 거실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남서향 배치되어 있고요. 창호는 아주 두터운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바닥으로는 원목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벽면은 모두 도장 마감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티비 놓는 자리는 현재 소파가 놓여 있는데 이쪽 벽면에 티비 단자선이 있어서 이쪽으로 티비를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는 기역자형이나 아주 크게 놓으셔도 아주 좋겠죠. 그리고 거실에서는 바로 바깥에 외부 테라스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시스템 창호를 열어서 바로 외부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테라스는 거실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이어집니다. 마당은 아담한 편으로 나와 있네요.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 넓은 마당보다는 실내에 집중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은 합성데크로 이루어져 있고 수도나 콘센트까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좀 화단으로 가꿀 수 있게 마련을 해주셨어요. 기본 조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제가 원하는 어, 나무 더 심어 보셔도 좋겠죠. 좀 끝까지 되어 있어서 충분하게 텃밭 겸 화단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으로는 주방과 연결되는데요. 폴딩도로 되어 있어서 날씨 좋은 날 도어 모두 열고 주방과 연계해서 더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에 이어서 주방입니다. 주방도 아주 예쁘게 잘 꾸며져 있죠? 전체 모던한 느낌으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고 옆에는 사 인에서 육 인까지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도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 앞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수납을 충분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인조 대리석이랑 도장 마감으로 아주 튼튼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테이블에는 이렇게 보조 수전이 있는데 메인 수전은 따로 있고요. 과일이나 야채 같은 거 씻어서 바로 드시기에 좋겠죠. 테이블 앞쪽으로도 모두 수납 공간이어서 물건 충분하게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벽면으로는 가전제품과 주방 가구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아주 신상 제품으로 예쁘게 되어 있죠. 위쪽과 옆쪽까지 모두 수납 공간이고요. 오븐과 밥솥 자리도 이쪽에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주방 벽면으로도 조금 전 아일랜드 테이블에서 쓰였던 상판과 동일하게 이쪽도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엘지 디오스 메인 쿡탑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두 군데로 이렇게 좀 나눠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방충시설도 다 되어 있습니다.
메인 싱크 볼은 이쪽에 되어 있는데 레지녹스사의 화이트 싱크 볼로 되어 있네요. 수전이 좀 이렇게 매립으로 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위아래 수납 공간에 식기세척기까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제 뒤편으로도 주방 가구들이 있어서 여기는 주방이 좀 크게 시공되어 있고 아주 예쁜 톤으로 되어 있죠. 모두 무늬목 시공이고요. 여기는 미니 홈카페처럼 활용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까지도 모두 수납 공간입니다. 제가 미리 보니까 이렇게 시스템 망장으로 식료품 넣으시기 아주 편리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주방 물품은 충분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 폴딩 도어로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 모두 열고 밖으로 나가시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주방 천장은 플랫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라인 조명이랑 시스템 에어컨까지 하나 더 제공을 하고 있네요. 주방에 이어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따로 쿡탑은 없지만 어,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쿡탑 있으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보조 주방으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싱크볼과 수납 공간 아래쪽으로 준비되었고요. 외부 씨씨티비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를 이렇게 장으로 짜서 닫아두고 깔끔하게 보실 수 있도록 했고요. 도시가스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도 하나 있어서 거주하시기 아주 편리합니다. 복도 공간을 따라서 앞쪽에 방과 욕실이 있습니다. 일 층 방치고 꽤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시거나 손님 방으로 내주시기에 너무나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벽면에 실크 벽지, 바닥은 원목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다 개별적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공간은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 처리되어서 안쪽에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수전과 환기창 다 되어 있고 바깥 부분으로는 세면대랑 비데까지 들어가 있어서 좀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일 층 공간 다 둘러보셨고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서는 메인 안방과 세탁실 그리고 자녀방 안내를 해드릴게요. 계단 따라 올라와서 바로 옆에 안방입니다.
안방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넓이도 넓이지만 높이도 높아서 굉장히 좀 시원하고 쾌적한 느낌이 들고요. 전체 실크벽지와 바닥에 마루 시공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침대를 놓고도 충분하게 공간들이 남아서 장이나 또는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아주 편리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침대 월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좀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가구를 놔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안방에서는 외부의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언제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니까 햇살도 굉장히 따뜻하고요. 어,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어서 테이블 놓고 생활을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좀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조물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어닝을 치시거나 어, 위쪽을 막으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앞쪽에는 전기 콘센트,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안방뿐만 아니라 맞은편 세탁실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어서 이불 빨래나 기본적인 빨래 같은 거 여기다가 널기에도 아주 편리하겠죠? 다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방에는 안쪽에 넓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의 모습을 지나면 바로 앞에는 화장을 할 수 있는 화장대도 준비가 되었네요. 넓은 거울이랑 그리고 전자제품 연결하시기 편리하게 콘센트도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튼튼하게 인조 대리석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금 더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 정말 문만 하나 딱 달아서 내부 보이지 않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겠고요. 기본 시공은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옷을 걸 수 있게 오픈형 장으로 되어 있고 어, 짙은 브라운 톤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화장대 옆으로는 의류 관리할 수 있는 의류 관리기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또 이불 같은 거는 이렇게 붙박이 장에다가 보관하시면 아주 편리하겠죠? 사계절 이불도 충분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욕실이고요. 안쪽 문은 이렇게 포켓도어로 시공이 되었네요. 자, 여기 욕실도 호텔 욕실처럼 굉장히 예쁘게 꾸며졌습니다. 세면대 두 개 있어서 부부가 싸우지 말고 나란히 한 개씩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거울이 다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네요. 매립형 수전과 그리고 여기도 콘센트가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잘 써주신 것 같아요.
벽면으로 환기창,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와 바닥 물청소하시기 편리한 스프레이 건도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샤워 공간인데요. 타일들을 굉장히 예쁘게 써서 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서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이쪽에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립 수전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 편리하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 외에 이렇게 샤워기도 되어 있고 남성분들은 면도하시기 편리하게 거울도 있네요. 맞은편에는 욕조 시공이 조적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꽤 넓어서 어, 반려견들 목욕시키거나 아이와 함께 반신욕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벽면으로는 환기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안방에 이어서 이제 맞은편의 자녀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침대랑 책상을 이렇게 디피로 꾸며주셨는데 공간이 넓으니까 충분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의 실크 벽지는 투톤을 이용해서 조금 색감을 달리했고요. 방 사이즈는 넉넉해서 여기다가 장 하나 더 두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역시나 샤워 부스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는 수전을 좀 블랙톤으로 해서 어, 타일 색깔과 좀 대비되도록 하였네요. 환기창 기본에다가 세면대랑 이렇게 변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black and white 톤을 맞춰주신 것 같아요. 다음은 세탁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로 메인 안방과 자녀방이 이 층에 있다 보니 세탁실도 이쪽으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세탁실이 상당히 넓어요. 앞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거나 또는 나란히 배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소방관 진입창이니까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은 두셔야겠죠. 맞은편으로는 수납장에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싱크볼까지 준비되었고요. 어, 이런 타일을, 타일 색감들이 굉장히 감각적인 것 같아요. 환기창과 또 픽스창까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은 다락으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다락이 아니고 아주 넓은 방과 욕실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양개형 도어를 이렇게 열면 아주 넓은 사이즈의 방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남성분들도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요. 허리 숙이지 않으셔도 되세요. 다락에서도 아주 깔끔한 실크 벽지와 바닥에 원목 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창호 시공되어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공간이 워낙 넓어서 영화관처럼 예쁘게 꾸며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다락에서는 이렇게 에어컨 시공, 바닥에 난방 시공까지 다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놀려온, 놀러온 자녀분들도 편하게 쉬었다가 갈 수가 있겠죠.
자, 맞은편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 시설까지 되어 있습니다. 쿡탑도 있고 이렇게 손이나 그릇을 조금 씻을 수 있게, 어, 세면대 시설도 되어 있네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고 벽면은 답답하지 않게 모두 창호 시공되었습니다. 다락에서는 외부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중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눈이 와서 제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데요. 어, 네모 반듯하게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고 안전하게 철제 난간도 다 되어 있습니다. 밖에 나가면 시원하게 바람도 편하게 쐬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삼 층에는 욕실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그냥 만들어주신 게 아니고 타일 시공 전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대형 환기창이랑 이렇게 수납장, 세면대랑 변기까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샤워도 할 수가 있고요. 높이도 굉장히 높아요. 남성분들도 편하게 가능합니다. 삼 층은 테라스가 또 하나 있거든요. 여기는 제가 밖으로 나가볼게요. 삼 층에 외부 테라스가 두 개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목적에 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넓죠? 여기에는 멋지게 야외에 가구 두시고 루프탑처럼 꾸며보시면 어떨까요? 안전하게 철제 난간 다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숲view가 아주 멋지게 나옵니다. 눈이 내리는 모습, 가을에 단풍, 단풍이 든 모습도 멋지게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여덟 세대 단지형으로 구성된 신현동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전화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